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반떼에 어떤 첨단 사양들이 들어가 있는지 지금 홈페이지에서 같이 한번 봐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갔습니다. 안전구간 곡선로에서 속도를 이제 제어해 주는 거죠. 두 번째, 안전하차 경고입니다. 세 번째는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입니다. 네 번째, 고속도로 주행 보조입니다. 다섯 번째로 smart cruise control stop and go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들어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측방 충돌 보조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 전방 차량 출발 알림 들어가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 하이 빔 보조 들어가 있고요. 열 번, 열 번째로 운전자 주의 경고 들어가 있습니다. 열한 번째로 차로 이탈 방지 보조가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단순히 그냥 차로 이탈 방지 보조입니다. 엑스엠쓰리처럼 그냥 지그재그로 가는 거예요. 차선만 안 나가게. 그리고 이게 바로 차로 유지 보조입니다. 아마 이게 이제 손잡이를 놓고 오랫동안 타게 되면 차로 유지 보조로 달리다가 차로 유지 보조가 꺼지고 그 다음에 차로 이탈 방지 보조가 켜질 거예요. 그 다음에 열세 번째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총 열세 가지가 들어가 있고요. 이번 아반떼 신형 구매하시는 분들 뭐 풀옵션으로 하시면 이거 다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기본 깡통 트림으로만 사도 웬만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잘 확인해 보시고 뭐 좋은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